제국시민 여러분, 황제입니다. 새해 첫 주말 환장하고 계십니까?
뭔 소리야?
새해 첫 세종시 밥집 리뷰는 숨는답시고 숨은 가성비 맛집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세종시 장군면 민물새우 칼제비집인 면장님입니다. 간판에 무려 면의 장인이 요리하신다고 해서 면장님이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점심 장사만 하시니까 참고하시고요. 가게 특징 찍었는데 직접 공수하셨다는 민물새우랑 자가제면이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예, 저런 걸로 면 만드시나 봐요. 가게는 진짜 크고 단체실도 있습니다. 예, 숨어놓고 별걸 다 갖다 놓으셨어요. 메뉴는 단순한 편입니다. 전날 3명이 갔는데 황제는 민물새우 칼제비 플러스 보리밥 3인분이랑 메밀전 시켰어요. 지금부터 가성비 showtime입니다. 탕이랑 보리밥 나왔습니다. 보리밥 먼저 소개해드려요. 아니, 사장님이 무슨 미술학원 선생님이셨는지 색깔 조합이 환장합니다.
존나 비벼!
다 비볐어요. 다들 아시는 보리비빔밥 맛이었는데 보리도 탱탱하고 에피타이저 삼기에 아주 좋았습니다. 제대로 각 잡고 나온 칼제비 비주얼입니다. 아니, 사장님 미술학원 선생님이셨던 거 맞는 것 같아요.
자본주의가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메밀전 나왔습니다. 저기 들어가 있는 거 호박인지 오이인지 누가 댓글로 얘기 좀 해주세요. 황제 전날 같이 간 사람들이랑 내기했습니다.
그딴 거 안 했습니다.
예, 부글부글 잘 끓고 있어요. 종업원분이 탕에서 조개류들 먼저 건져내서 먹고 수제비랑 면 넣어야 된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홍합이랑 물총조개도 들어가 있고 민물새우에 호박에 양파에 뭐 이것저것 들어가 있네요. 끓는 동안 메밀전 소개해드리는데 저 메밀전 맛 대박입니다. 메밀전이 맛이 대박인 적은 없었는데 아니 저 집 메밀전에 무슨 뽕을 타신 건지 무슨 재료를 넣으신 건지 은은하게 단맛도 돌고 하여튼 제대로 맛있었어요. 점원분이 수제비는 원래 손님이 직접 넣는 건데 처음 오신 거라 해드린다면서 저렇게 넣어주시고 계세요. 그리고 점원분이 이 가게 홍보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았냐고 하시길래 라고 하긴 했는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진짜 리뷰가 몇 개 없었어요.
인터넷이요.
칼국수도 직접 넣어주셨어요. 황제는 어쩌다 보니 칼제비는 처음 먹어봤는데 저 탄수화물 폭탄 비주얼들 환장하지 않습니까? 칼제비 넣기 전에 건져놓은 탕 내용물들 보여드릴게요. 국물 맛은 당연히 홍합이랑 새우가 들어갔는데 아니 시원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타이밍 돼서 쑥갓 넣는 중인데 비주얼이 진짜 썸네일로 손색이 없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것들 면이며 수제비며 양이 엄청났어요. 예, 제 거 퍼왔습니다. 수제비는 집에서 먹던 것보다는 얇은 게 고만고만했고요. 면이 진짜 탱탱하니 맛깔납니다.
먹어도 돼? 이거 먹어도 되지? 나 이거 언제 먹어? 지금 먹어도.
그리고 저렇게 같이 먹으면 입안이 꽉 차가지고 만족감이 폭발해요. 직접 면 만드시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셀프바에서 볶음김치 퍼와서 먹어봤는데 황제한테는 볶음김치랑 먹는 것보다는 그냥 김치랑 먹는 게 몇 배는 더 맛있었어요. 이 집 주전 선수 김치입니다. 매콤 칼칼 베이스이고 저렇게 같이 먹으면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정신과 의사 호출해야 돼요. 예, 오늘도 근본을 버리고 맛을 택하겠습니다. 저렇게 한 네 번째 퍼오는 거였는데도 저렇게나 남아있었어요. 이게 1인분에 꼴랑 10,000원입니다. 근본 버리고 맛 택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먹다 먹다 지쳐서 항복했습니다. 남길 수밖에 없어요. 이것으로 왕덩치 주제에 어설프게 숨어있는 가성비 맛집 면장님 소개였습니다. 황제가 리뷰했던 세종 복칼국수랑 가성비로는 혈투 벌일 수 있어요. 다만 이제 저렴하게 자신의 배를 터뜨리는 거에 중점을 두고 싶으면 저기 면장님을 가시면 좋고, 전날 술에 쩔어버리신 거라면 세종 복칼국수 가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저기 면장님 메뉴에 물총 칼국수도 있으니까 혹시 저기서 해장도 도전해본 분 계시면 나중에라도 댓글로 소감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휴가 내고 죽어라 영상만 만들고 있는데 황제 올해 힘 좀 나게 구독과 좋아요 시원하게 눌러주시고 주말 푹들 쉬시기 바랄게요. 황제 퇴청하겠습니다.